누구야? 어?
아니
잠시만. 다섯이 같이 있었는데.
<laughs> 저 누구야?
목소리 레전드.
씨발. 아니 나 방금 아니 나 방금 봤는데 야마시타 쇼케 저게 살등인가 그럴 거야.
아니, 나 방금 너네한테 왔잖아.
쟤랑 내랑 같이 있었는데 내가 잠시 자리 비었거든. 그 다시 돌아가는 길에 야마시타 상이 와가지고 갑자기 둘이 서로 깔빵하고 죽은 것 같은데. 둘, 둘이 갑자기 펑 터져서 죽었어. 둘이서 갑자기.
아니 내 생각에는 아 내 내 생각에는
근데 저거.
목소리 변조 존나 웃기네 그냥 씨발.
저 사람.
어 뭐 나 나야?
<laughs> 네 목소리.
살려.
윤씨랑 같이 있었는데 아니 갑자기 조승균이 살인 스텝을 존나 밟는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laughs> 칼로 찔러버렸어.
살인 스텝이냐고. 전등이 어디 있어?
아이고 나 폭.
어 뭐야 씨발 잠시만. 얘들아 나 어디 있어?
식사 준비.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야, 야, 이거, 야, 이거 빛이다.
고마워.
야 내가 봐.
빛이다.
아니야 저거 싫어 방금 쟤도 폭탄에 터져 죽었어. 저거 위치가
아니, 저 너스가 있는 거야?
아니 나 방금 야 야 그 방금 나 누가 나한테 폭탄 넘겨줬거든?
어.
근데 그 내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아마 빨간색 아니면 주황색이었어.
주황색 아니야 빨간색이라고?
도망가렸거든.
어.
아니, 이게
근데 아야 일단 시로가 방금 내 눈앞에서 터져 죽었다니까 존나 무서웠어 방금 씨발.
아니, 잠시만,
갑자기 눈앞에서 폭발했다고.
어 근데 아니, 폭탄 다니면 지금 이걸 신고가 안 되는 게 좋지.
쟤 중, 쟤, 아 니도 지금 폭탄에 달리. 어.
신고를 할 필요는 없잖아. 그리고 예전달에 얘기했을 때 주황색 아니면 빨간색이라 했잖아. 그러면 이거는 조작 켄치가 맞음.
가보라.
감정인데.
아니면 미안.
<laughs> 아니면 미안. 야 니가 폭탄 들고 있었다며.
아니 야! 야 이강우가 그냥 도움이 안 돼!
아니 진짜 도움 안 된다.
아니
와 이강우 이강우 개갈통이네.
애기 같은.
나 얘기했어 세 명이라고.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는 그냥 사람이 죽었다고만 말했어.
아니 세 명이 죽었다고 얘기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사람이 죽었다고 말했어.
오른쪽에 어, 아 사람 찌라고 나도.
오른쪽에 사람 맞냐고. 어 뭐야 씨발.
암살자 암살 실패했다.
아주 그냥 씨발 게임이 벌써부터 개판이네.
아니, 이거-
뭐야?
어 동환이 아닌 영진이. 이거 어차피 거의 한번 뒤져서 어차피
영진이다.
어,
동환이 죽으면은 확정적으로 영진이.
그러면 이들이 죽지 바보도 이 새끼들은 그냥 시민이 아니네. 아니 야 그러면 투표를 스킵해야지 이 녀석아.
그럼 내가 이게
아니 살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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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 잠시만 한민우 한민우 남원 들어봐봐. 왜 나를 단 거야? 한마디만 할게.
일단 돈부터 말해.
아니, 나 진짜 한마디만 할게. 야, 둘 중에 한 명이 살인자잖아.
야 한마디 해보세요.
자 한마디 끝났으면 다음 살.
그리고
연예인 죽으면 다 알려. 연예인이 죽었다는 사실을.
아니
다 떠나서 처음 진이 저 인간 나랑 만나가지고 얘기하다가 저, 바로 그냥 썰고 가. 그냥 인간 쓰레기임 저거.
아니 썰고 누가 나를 봤는데.
아니, 근데- 근데- 근데 갈통을 처리해주는 게 맞긴 해.
난-
Hi hi hi.
오, 다 모여있노.
야, 두 명 누가 없어? 누가 없어? 남원이랑.
남원이랑 쇼켄이다.
야, 이거 쇼켄이 죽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일단
누가 한 명 죽으면
그리고-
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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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오, 살- 살인 스텝 받는다.
잠시만. 야, 이거 신고하러 갈게.
아 저기 남원이 hi.
죽었네.
<laughs> 김남원 사망.
뭔데 뭔데?
나원이 달아. 우리 다 같이 있었거든.
남원이 아니 헌,
이유가 있으면 말해라.
남원이랑.
헌 니하고 스 에, 저거 조승현만 없었는데 조승현이 죽어있네.
고생 고생했습니다.
안 돼?
그 자체가
아?
아니 저 페리컨 아니면 도도새네.
다시게.
굿다이가 아니 굿다이가 그거 쇼켄이 잠깐만 쇼켄이 누구였지? 어? What?
내가 빡통이라고 내, 내 앞에서 죽여놓고 나는 자경단이나 하면은 내가 그냥 넘어갈 거라 생각한 거 아님?
아니 아니 근데 그거는 일리가 있었어.
빡통 새끼.
일리가 있어. 갈통이니까.
일, 일리가 있다고. 야, 저기, 야, 저 빨간 새끼 달아, 빨간 새끼 달아, 저거 빨간 거.
저거
자, 뭔가 또 죽었구만.
일단
누가 죽인? 야 굿다이노네 이러면. 굿다이노네.
아니, 아니, 저기 키를 잘못 눌렀어요.
이러면 다이노네.
저거 커밍아웃을 해버리면 어떡해?
애초에 거기서 살인하면 네가 티나잖아.
아니, 웃기네.
투표를 못.
쇼켄.
Hi hi hi. 와, 좀 무서운데?
야 죽일 건 빨리 죽여라.
나, 너, 나 너무 무서워.
죽일 건 빨리 죽여.
그렇.
<laughs>
야 이거 진짜 너.
야, 살덩이잖아.
죽이라고.
야, 남원이가 썼네? 진짜
우리 다 같이 있었는데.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있었는데.
내가 살덩이다 하니까 바로 죽는데.
아니 아니, 이거 살덩이면 하자마자 네가 나왔음.
한마디- 한마디만 아니 한마디만 하게 해줘. 이거 윤식이가 썰 거면 썰라고 해가지고 내가 참을 수가 없어.
경찰
죽어 죽어 죽어.
얘들아 근데 이거 오 분 얘들아 오 분 켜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간격 벌려. 간격 벌려. 간격 벌려.
어?
간격 벌려.
그거 그거
오 분 켜기?
벌려, 간격 벌려.
야 그거 아니 간격 벌려가 아니라 오 분 켜기는 화재 사보타지인데?
어, 간격 벌려. 야 비켜 다 비켜. 다들 다들 나한테서 비켜. 찌를.
What?
아니 이 새끼 자경단인 척하는 씨발 킬러 아니?
아나 자경단이야. 내가 말했잖아.
이 새끼 자경단인 척하는 킬러 아니?
아니 아니 선생님 그거 그거 그거예요.
자경단이야 얘들아.
아니 그거
난
어.
정경진 정경진 군기.
왜 친 거임?
살덩이가 아까 전에 종치러 가기 전에 있었던 사람이 내아랑 영진이랑 살덩이였거든?
그러면
제이랑 군기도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도미네.
이거 영진이가 아봉이, 영진이가 군김. 설령 내가 죽더라 하더라도 영진이가 군기는 맞음.
저거 저거 진짜 맞아요. 저거 군기반장이.
봐라 그냥. 영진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i hi.
두명 없노?
누가 없냐?
방우랑.
방우랑 조승현 없네.
알겠습니까?
아 근데 아,
What?
가자 가자 가자.
이 새끼 그냥 해막네. 뭐냐? 근데 야, 하윤식은 죽었네.
왜 두 명이 죽었냐?
야, 너도 연예인
나한테 하는 말이야?
어, 너한테
너 연예인 죽였어.
누가 죽었는지 모르는구나.
어, 너 그래 가라.
그래 그래.
내가
자, 자결했 너. <laughs> 자결했.
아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시작하자마자 대충 입털레들 죽여버리고 갈통제도 하면 이길 듯.
그냥 네가 파고 네가 갈통이었어.
아니, 아니 너희들이 갈통이라고 니들 살려고 하는 말 아니야?
그 뭐지? 마피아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캐리를 한다고 하는데 본인이 캐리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반이 갈통이니까 강제로 이기는 거임. 아니 초반 임팩트 내가
아니 다, 다 보이지? 다 보이지?
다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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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고칩니다.
고쳐 고쳐. 어 이거 뭐야? 펠리컨? 아 이거 끝났네. 펠리컨 죽일 게 없는데? 아
어떤 새끼야 빙글빙글 도는 거야 앞에서 씨발.
아 근데 자꾸 자꾸 나만이 왜 자꾸 혼자 댕겨? 나 아까 전 맨, 맨 처음에 시체 발견되기 전부터
그걸 얘기해주면 어떡하는데.
고쳐.
아.
야 멋있다 쇼케다. 그 뒤에서 썰고 오면 어떡하니 씨발. 썰린 거 보고 올라갔다.
어, 맞아 내가 썰었어.
아니 저 새끼 썰린 걸 보고 올라갔는데 씨발 미친 당당하고.
아니 근데-
바로 유식이가 내 의심하자마자 그냥 썰어버리네.
아니 잘못 눌렀어.
아니 잠시만 잠시만 잠- 아니 저 자수가 아니라 저 와 진짜 싫어 지금 이 대박이다.
명은 자수가 죽이냐.
잘못 눌렀어 내가. 맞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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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기.
아니, 니가 자- 아니 와
아,
이동아 이 씨발 이동하다 가라.
이동하네.
이거 끝나고 이동하다 가라 씨발.
아니 잠시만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아니, 잠시만.
일단 쇼캔 달자. 일단 쇼캔 달자.
내가 쇼케다 이거.
일단 쇼캔이 아니라 아니 근데 이, 이 새끼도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잘 잘 들어봐.
당황했다. 저 새끼 장소에서 당황했다 씨발.
아니 이, 야, 이거 건너뛰기 하면 안 돼 이놈들아. 이거 한 명 쏘면 끝인데.
난 당신의 연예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멍청한 놈들.
아니 씨발 왜 쇼케 안 다냐고.
보성이
아니 내가 씨발 말했잖아. 나 보안관이고 씨발 내가 보고 왔다니까.
보안관이라고
이 씨발 미쳐버리겠네 그냥.
이거 잊었다. 나 너무 되게 티나게 하는 거 아니야? 나 보안관이 쩐다.
어 뭐야?
오 뭐야?
아니 왜 쏠아?
나 보안관이 아니 너무 티나게 종기 쌓고 다니라고 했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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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맞아 이거? <laughs>
아니 내가 민중의 지팡이인데 내가 민중의 지팡이 내 맘대로 휘둘렀어. 근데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아니 근데
투표를 할 수 있지 우리는.
아니
야, 즐거운 인생이었다.
아니 맨날 맞고라 뜨던 새끼들이 왜 서로 안 싸우고.
어떡해.
걸까요? Hi.
Hi.
놈이니?
반갑습니다.
나랑 뭐 떨어져. 오케이, 이거 나왔다.
Hi. 자, 아야 나 그거 자경단임 한나 씨발 수틀림 죽여버릴 거야.
이거- 살덩이.
어,
어, 미안해.
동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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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동환이 죽여.
<laughs> 동환이 뭐 했는데?
봐봐 한번 죽여보자 죽여보자 죽여보자.
<laughs> 죽여드렸습니다.
이게 이게 무슨 일이고?
내가 죽였다. 아, 내가 죽였다.
근데 제가 범인이라는 게 아니라 진짜 진짜
진짜 그러고 죽였어.
아니.
또라이 쟤
아니 진짜 여기 있는 사람들은 총 들면 안 돼. 그냥 정신병자들이.
진짜 쟤는 쟤는 진짜 정신 심하지.
진짜 그러고 죽였어. 진짜 그러고 죽였어.
나도 드디어 누군가를 죽여본다.
내가 코난이거든? 코난이니까 다, 다 종앞으로 모여라.
아, 네.
하민은 이리로 나와. 이쪽으로 나가. 어, 그 뭐냐, 기다려. 이거 윤식이 저 밖으로 나가. 자, 이거 세 명 중에 하나입니다. 자, 위로 다 나, 위,
앞으로.
말했구나.
위, 위, 나머지 위로 올라가 봐. 나 조승희 확인할게. 조승희야, 이거 씨, 이거 그거다.
년이야?
이거, 이거 씨, 그거네. 뭐냐, 도미네.
봄이야?
어, 다 사람 안 죽였다 뜬다. 나머지 다 확인했어.
근데- 근데 지금 니 엄청 잘못하고 있는 거다.
아.
일단은 근데 마지막으로 내가 한마디 하자면 난 아까 전에 불났을 때 빠져 있었고 시로랑 저 조승현이랑 같이 붙어 있었다.
알아.
아무튼 뭐 난 코난인데 그렇다고 하는데 어떡해.
코난이 그렇다고 하니까
우리가
우리가 안
범인은 너야.
근데 이러면 아
어?
아니네.
아니네?
살짝이 진짜 개빡쳐.
야, 어, 어,
Hi.
야, 뱉어, 뱉으란 말이야.
어, 만약에-
지금 누구 없음? 남원이하고.
남원이 뭐 예접달 그
하민우.
오, 하민우다.
어, 찾아봐.
어, 하민우 잠깐 기다려. 어, 하민우 하민우 하민우.
한, 어! <laughs> 어, 뭐야? 뭐야, 씨. <laughs> 잠시만, 네 명이 죽어있네.
와, 씨.
<laughs> 잠시만, 뭔데, 이거?
이거 그냥 인간이니까 권띠하고 그냥 같이 다니자.
그래.
어, 그게 맞음.
우리 같이 산책이나 할까? 오씨. 아.
아. 어디 사는 거야, 이거, 씨발. 어디 사는 거냐, 이거?
저 조승현이 우매 뭉치하기 왜 따라오는 거 봐라.
어머, 씨발, 뭐냐, 이거?
니가 펠리컨이잖아 이 녀석아. 먹으려.
끝.
그냥 그냥 왜 멍청하게 그냥 따라오고.
야, 한 명 죽었다. 한 명 죽었다. 한 명 죽었다.
저거
어디였을까요?
방금 엔진실 앞에서 내랑
아이고.
아니, 나랑 윤식이랑 하민우랑.
라몬이랑 저거 야마시타 쇼켄 있었는데 라몬이가 썰고 자기가 신고하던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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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 썰었어. 이거
나 지금 아까 전에 뒤늦게 보고 있는데 라몬이가 그냥 썰어버리고 친구 박아버리더라.
안 썰었음. 무슨 소림. 같이 있다가 네가 내 보자마자 하민우 내려오는 거 네가 죽였잖아. 무슨 소림 그게.
종이 어디 있어? 가버려!
뭐 하고 있노 이것들.
계세요?
아이. 왜 이러는데 과연 아무 말도 없이
임무 중.
제가 활성화시켰습니다.
아, 나 저기 바로 밑에 하나 더 있음. 어? 뭐야?
뭐야?
와우, 두 명이 가버렸네?
뭐야 이거.
와우.
뭔, 뭐야?
뭐임?
내가 영매사인데 두 명이 죽었다고 떠 있어서 그냥 눌렀어.
확실한 거는 일단 돔, 돔 내 영진이는 같이 있었고 쇼케는 아니니까.
영진이랑 나랑 지기는 같이 있었어.
그럼 예저딸하고 남원이네?
근데 근데 얘, 얘 우리 셋이 같이 있었거든.
두 명 죽은, 두 명 죽은 걸 알고 부른 사람과 영- 영진이, 돔, 내가 세 명 같이 있었으니까.
일단
누구 누구 달래? 이거 한 번에 같이 있는
예접달, 예접달, 예접달.
예줬다 예줬다 예줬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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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들어봐봐.
아니, 조승현, 조승현이 지가 죽여놓고 달 수도 있는 건데 왜 그거 믿고 나를 다 했지?
그러면 그러면 예전달이
그럴 능지가 없으니까.
조승현을 죽이는데 이건 성립이 안 돼.
아니면
근데 두 명이 죽어버려서 사람이 없어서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음.
잘 가라.
가봐라.
그래. 자,
아, 깜짝이야, 씨발, 너구나.
대광 갈 때도 예술로 가는 거야.
<laughs>
<laughs> 남전살도.
가버려. 뭐 깜짝이야, hi.
어, 소리 안 났어.
임무하는데 갑자기 쳐오고 있노, 씨발.
아니, 안 보였어.
Hi. 쇼?
아까랑 어디서 익숙한 것 같은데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아까 많이 본 구도 같은데.
<laughs> 아까, 아까는 미안하게 됐다. 네가 너무 그냥 맛있게 걸어왔잖아.
갈래.
<laughs> 아까는 미안했다.
오지 마라 진짜. 오지 마라.
어어 내 등 맞추고 있어. 뭐야? Hi.
Hi.
아, 아니, 씨발.
아, 왜? 아,
저기서 시작하자마자 그랬지.
아, 싫어. 오지 마라, 진짜.
아니, 그래도 이번에, 야, 그래도 이번에 한 명 더 있네.
나-
씨, 켜지는데 하루 종일 걸리네. What? What? What the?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배를 갈라.
What? 나 왜 먹혀있음? 렉 풀리자마자 이 사람 배속아니네.
으아!
아, 내
어, 여기도 하나 있는데? 막힌 물고기 급식기 뚫기.
아, 저 반대편은 어떻게 가는데? 아,
아치가 아, 살덩아 네가 죽였니?
뭐야?
<laughs> 예접다리랑 살덩이랑 둘이 같이 뛰고 있는데 왜 여, 옆다리 죽어있지?
어, 자경단이라니까?
무슨 소리야? 내가 자경단인데 내가 그래서
자경단이라고?
어, 나 자경단이야. 그래서 내가 하민우를 그냥 찔러봤어 한번.
<laughs> 저거 상당히 말이 되는데.
이건 진짜, 이거는, 이건 조승현 옆에 있었음. 내가 찔러봤거든.
죽어라, 살덩.
뭔가 하민우 꼬롬 해가지고 죽였는데.
슝.
그렇지.
남원아, 너 삼 초 뒤에, 남원이 삼 초 뒤에 죽을 운명이었는데 너가 날 잘 찌른 거야.
그치.
Hi. Hi. 오케이.
아, 너, 아니 내가 고함을 질렀잖아.
아!
왜 내가 없다는 걸 모르는 거야?
어? 나 죽었네.
아니
뭐야?
왜 어디서 죽은 거야?
아니 뭐야?
내가 볼 때는 그거 있을 수도 있어. 펠리컨 있을 수도 있어. 자추, 자추.
자추 한번 해볼까?
자기 자, 자기 자신.
아, 자추 한번 눌러보자.
되나?
되지 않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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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줘.
저기 컷.
어, 중립이네.
저기 컷.
잡았다.
안 눌러줘.
그러니까 잡았다고.
반가워. 펠리컨이시구나.
눌러줘.
에, 반갑습니다.
너무해.
봐봐야지. 그런 거.
야, 죽어버렸어.